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경제 계엄령 선포를 검토하고 있다는데 진짜 계엄령을 하게 되면 어떤 영향이 생기나요? 경제 계엄령을 진짜로 하게 되면 어떤 영향인 거죠? 트럼프가 우리나라처럼 진짜 계엄령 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거는 당연히 강달러의 극을 보게 될 겁니다. 경제 계엄령이라고 봤자 별거 없어요. 여태까지 했던 얘기인데. 자, 경제 비상계엄 선포가 뭐냐면요. 결국에는 그냥 보편관세 이야기한 게 경제 비상계엄령이랍니다. 근데 사실은 비상계엄령 아니에요. 보편관세 이야기했는데 보좌관이 선별관세를 이야기를 했죠. 이거 보좌관이 헛소리 한 거다. 보편관세다. 원위치 한 거예요, 그냥. 전 세계 각국에 경고하며 반발의 기미를 보이자 국가 경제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뭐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해. 저거 트럼프 당선되기 전부터 이야기했던 건데. 그리고 미국으로 돈이 몰릴 겁니다. 제가 괜히 달러를 사놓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닌 게 미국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양당체제잖아요. 우리나라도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이게 거의 뭐 양당 체제고 하지만 다른 당도 있긴 있죠. 근데 미국은 그냥 완전 양당 체제잖아요. 그때 공화당이 집권을 했을 때 보통 자국 중심주의적인 정책들을 많이 쓰고 그때는 항상 미국으로 돈이 몰리고 강달러가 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붙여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단기 미국채 사두는 것이나 달러 모으는 것이나 비슷하겠죠. 저는 요거는 100%라고 확신 못 드립니다. 미국 채권은요, 언제 튀냐면요, 경제 위기 하다못해 경기 침체 플러스 금리 인하, 이때 미국 채권이 빛을 발합니다. 근데 지금같이 미국 채권이 시장이 미국이 지금 경제 위기는 안 왔죠. 금리 인하도 멈추게 생겼고 경기 침체 징후가 아직 지표로 나오지 않았고 여기에 인플레이션이 강화된다. 이럴 때도 미국 채권은 빛을 발합니다. 빚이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지금은 단기채 시장보다는 그냥 달러를 사두니까 훨씬 나아요. 물론 지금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채권 금리 같은 경우도 채권 수익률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채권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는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이 왜 채권 대신에 달러를 말씀을 드렸냐면은 미국 금리 인상 뒤에 금리 인하기 때 경제가 좋으면은 주식이 올라가고 경제가 나쁘면 채권이 올라가요. 근데 한국이 아니고 미국계. 그러면은 미국으로 돈이 몰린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달러 가격은 무조건 올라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미국 채권은 보셔야 되는 것들이 나중에 보면은 분명히 미국도 경제가 좋지 않고 한국 경제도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과거 IMF 때나 글로벌 금융위기 때처럼 칠 수 있다. 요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문제는 지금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지표가 좋게 나오고 있고 그 지표는 얼마든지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든 뭐든 옐런이 돈 풀었다고 했잖아요. 여기 지금 대선 전에 돈 많이 풀었다고. 왜 돈을 많이 풀었냐? 대선이 있는데 미국 경제가 나쁘다라고 나오면은 바이든이든 아니면은 바이든은 바이든 됐는데 해리스 나왔잖아요. 해리스가 여론조사 때는 좋게 이야기가 나왔었죠. 우리나라에도 맨날 그런 보도가 되고. 근데 안 좋았죠, 사실. 안 좋은 것을 돈을 미리 풀어가지고 살렸는데 그게 그 인플레이션이 보통 대선 이후에 나오도록 만들긴 했는데 문제는 그 전에 나왔죠. 이미 9월, 10월, 11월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 멈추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연준 금리 인하 전면 재조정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그러죠. 왜? 인플레이션은 가속화되는데 금리를 빨리 내릴 이유가 없죠. 지금 미국에서 금리를 빨리 내릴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제가 작살이 났을 때. 근데 경제가 작살이 나고 있지 않죠. 두 번째, 미국에서 금리 빨리 내리려는 이유. 사실은 여기가 맞습니다. 뭐예요? 국가 국채의 이자 비용 때문에. 근데 국채 금리가 계속 튀고 있어요. 국채 금리가 튄다는 것은요, 금리를 내리지 말란 소리예요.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있고 다시 살아나고 있고, 그 다음에 연준에서 최근에 이번 그 전면 재조정 이야기 나오기 전에 12월 점도표부터 올해 4회 인하에서 2회 인하로 바꿨죠. 이 2회 인하도 불안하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인 거고, 트럼프가 약달러를 원한다고 한다. 말은 맨날 그렇게 하지. 이 뜻은요, 뭐냐면요, 환율로 장난질 치지 말란 소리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환율로 장난질이 아니라 너네 우리한테 무역 수지 적당히 내라. 왜냐면요, 환율 조작국 기준을 보시면은 환율이 급격히 올라간 나라들? 이게 아니라 대미 무역 흑자 150억 달러 이상, 경상수지 흑자 국내 총생산의 3% 이상, 8개월간 GDP의 2%를 초과하는 달러 순매수 등 세 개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환율 조작국, 두 개를 충족하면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이 된다. 그래서 환율 조작국은 안 나오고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이 많이 되죠. 근데 이게 환율이 올라가서가 아니고 너네가 우리한테 돈을 벌어간다. 혹은 너네가 낮은 환율로 돈을 많이 벌어간다. 그런 애들을 환율 조작하는 거죠. 즉 약달러를 원한다라는 것은 너네가 달러 대비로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서 수익을 많이 내는 애들, 너네를 내가 제재해야겠다. 이게 환율 조작국의 의미고 이게 약달러의 의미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처럼 환율이 튀어요. 원화 가치가 많이 떨어졌죠. 근데 대미 무역 수지가 좋지 않다? 그런 애들은 안 건들겠다는 소리예요. 즉 약달러를 원하는 게 아니라 무역 적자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너네 우리나라한테 돈 적당히 뽑아가라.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에요? 자, 미국이 무역 적자, 만성 무역 적자인 이유 말씀드렸죠. 그죠? 기축통화의 운명이에요. 왜? 달러를 공급해야 되니까. 어디로? 세계로. 마치 중앙은행이 화폐를 공급하듯이. 근데 세계로 공급되는 달러가 많아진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중앙은행이 공급하는 화폐가 늘어난다는 소리랑 똑같죠. 근데 중앙은행이 국가에 공급하는 화폐가 늘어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죠? 화폐 가치 하락이 가속화되죠. 그것처럼 달러 공급이 늘어나면 달러 가치 하락이 가속화된다. 즉 달러 대비 인플레이션이 상승한다. 즉 약달러가 되면은 달러에 대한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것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요, 인플레이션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래요? 환율이 튀니까 수입 물가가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약달러가 되면은 미국도 똑같은 상황이 될 겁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살아나고 있고 이것 때문에 금리를 올려야 된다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근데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게 굉장히 안 좋죠. 왜? 이자 비용이 어마어마하니까. 24년 3분기까지 지금 이게 미국의 이자 지급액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올라간 이유는 금리 인상 때문이죠. 원금이 큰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자 지급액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 근데 이자 지급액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금리를 더 올리게 되면 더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금리 인상은 미국에서 굉장히 원하는 바가 아니다. 근데 약달러가 되고 인플레이션이 되면 금리 인상을 해야 되죠.
그런 것을 아마 트럼프가 원하진 않을 겁니다. 즉 트럼프가 약달러를 이야기한 부분은 너네 달러 대비로 낮은 통화 가치를 통해서 우리나라한테 무역 수지를 뽑아가지 마라, 이런 경고성 멘트. 그리고 너네가 그렇게 해서 뽑아가가지고 환율 관찰 대상국이 되거나 환율 조작국이 되면은 내가 응징을 하겠다. 이 이야기를 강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결국에는 뭐 단기채 같은 경우, 진짜 초단기채 같은 경우는 손실 볼 가능성이 크진 않죠. 채권 결국에는 환수가 되니까 그러면 높은 이자를 받을 수가 있고 싸게 사가지고. 근데 굉장히 그 장기채를 샀다가 손실이 나는 실리콘밸리 은행처럼 그런 경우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뭐 장기채보다는 단기채가 빨리 환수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채권으로 굳이 뭐 이렇게 보는 것보다 전반적으로는 그냥 달러 자체를 보는 게 더 여러 가지 이제 채권 사뒀다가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데 막 주식 올라가요. 미국 경제는 계속 괜찮을 거고, 그러면 빨리 채권에서 빼가지고 주식으로 옮기면 손실이 나죠. 그러니까 달러를 가지고 있다가 단기채는 거의 뭐 만기 때 저기 수익률 보고 들어가는 게 좋고, 장기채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갈 시장은 아니고, 주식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좀 심하긴 해요. 그리고 아마 연준에서 여러 가지 금리 인하를 더 줄인다든가 하게 되면은 코인이나 미국 주식이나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은 더 관망해야 될 때다. 다만 이제 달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원화 대비로 계속 강달러가 될 것이기 때문에 계속 모아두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